자, 이제 오늘부터 삼각함수 그래프 공부할게요. 지금 앞으로 추세는 모든 모의고사 문제도 나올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한번 꼼꼼히 보자. 자, 삼각함수 그래프라는 건 뭐냐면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래프라고 하면은 어떤 게 있었니? 바로 X축, Y축이 있었지? 우리가 이렇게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을 때 이런 것들, 예를 들면 자, x 플러스 3 해볼까요? 자, x가 1일 때 y가 4지. 그러면 1,4를 그리는 거야. 점을 찍어요. X가 1일 때 y가 4니까 이렇게 점 찍어. 뭐 x가 2면 y는 5지? 그래서 2면 5. 이렇게 점을 찍어서 이제 나오는 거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함수 그래프도 그렸고 로그함수 그래프도 그렸지? 지수함수랑 로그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렸어? 바로 자, xy 점인데 곡선이었어. 삼각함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프를 찍어서 볼 거예요. 1번 주기함수 볼게요. 자, 주기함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반복되는 반복성이 있다는 뜻이야. 자, 예를 들어서 F1하고 F5하고 그 다음에 F9하고 이렇게 같다라고 하면 점점점 여기에다가 얼마씩 더한 게 같은 거예요? 4씩 더한 게 같지 값이? 그러면 주기가 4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떤 값하고 거기에 뭔가를 더했던 값이 항상 일정하면 그때 이 상수 P를 주기라고 해요. 주기라고 말을 했을 때는 그 숫자 중에 최소가 돼요. 자, 그래서 이 최소값에 대한 내용은 나중에 조금 더 익숙해지면 볼게요. 자, 본격적으로 sin x 그래프, cosine x 그래프 공부할 건데 반드시 외워야 돼요. 연습장에 써가지고 꼭 외워야 돼요. 자, 그리는 방법 볼게요. 자, sin x 그리는 방법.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x축 그리고 y축 그리고, 자, 밥뚜껑 두 개 그려요. 위로 하나, 밑으로 하나. 그래가지고 여기 맨 끝에가 얼마냐면 2파이야. 가운데가 누구야? 파이야. 절반이니까. 또 여기 절반은 얼마야? 절반은 2분의 파이예요. 여기는 2분의 3파이. 이렇게 해서 요 네 토막이 다 똑같아요. 그리고 y값. 최대 높이는 여기서 1이고 최소 높이는 마이너스 1이고, 이 기본꼴이, 즉 여기서는 반복되는 주기가 얼마냐면 2파이거든요.
그래서 x값이 왼쪽 오른쪽으로 끝이 없어. 그래서 계속 그려주는 거야. x 범위는 실수 전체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리냐면 이걸 반복해서 위로 하나 밑으로 하나 위로 하나 밑으로 하나, 아이고, 이런 식으로 그려나가면 돼. 왼쪽도 마찬가지인데요. 왼쪽 그릴 때 조심할 점은 뭐냐면 바로 원점 대칭이라는 거야. 자, 원점 대칭이라는 건 뭐냐면, 자, 원점을 중심으로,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원점이 거울이야. 다 대칭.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렇게 무한히 가요. 자, y 범위는 어떻게 돼? y는 높이라 그랬죠? 그 y 범위가 바로 두 글자로 치역이라고 그래요. 치역. 그림이 그려진 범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자, 그래서 그래프 꼭 그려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꼭 하고, 자, 여기서 정의역 이제 알았죠? 치역 알았고, 최대 최소 알았고, 밑에 원점 대칭 알았고. 자, 그러면 사인, 자, 이제 다 지워볼게요. 자, 스탑 해놓고 잘 해보세요. 너희한테 사인 x 그래프 그려봐 라고 주문했을 때 딱 이거 그려놓고요. x, y 그려놓고요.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냥. 그래, 근데 이게 조금 맞아야겠지, 균형이. 여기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표시하고 1, 여기 마이너스 1. 그리고 무한 반복. 여기도 무한 반복. 원점 대칭이고. 그래서 그림에서 정의역은 x범위야. 정의역 이러면 x범위 외워놓고, 그 다음에 치역 이러면은 이제 y범위고. 자, 그렇다면 뒤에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뒤에 한번 살펴봤더니 사인 문제들도 따로 정리되어 있네. 그래서 자, 우선 요 밑에 거 한번 볼게요. 원점 대칭에 대한 설명 한 개 더 해줄게요. 이러한 모양이 있으면 원점 대칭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x의 값이 이렇게 주어질 때 그 반대쪽에 있는 마이너스 x의 값은 원점의 대칭으로 이렇게 주어지는 거야. 이걸 다르게 어떻게 표현하냐면 사인이 원점 대칭이지? 나중에 배우는데 사인과 탄젠트가 원점 대칭이에요. 탄젠트 x 그래프가. 그리고 하나 더, 코사인은 y축 대칭이에요. y축 대칭. 나중에 코사인 그래프 그릴 때 볼게요. 자, 원점 대칭은 어떻게 표시하냐면요. 사인 x를 넣은 값하고 사인 그 마이너스 x를 넣은 값이 부호가 반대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를 여기다 해도 되고 여기다 곱해가지고 이렇게 놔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자, 봅시다. 문제를. 자, 주기에 대한 건데요. 자, 1번. 자, 주기를 봤더니 5, 5래요. 최소 5, 5가 같은 거야. F3하고 여기다가 5를 더한 8하고 F8하고 또 5를 더한 8, 9, 10, 13하고 같아요. 얼마로? 마이너스 1로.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겠어요. 다음 5번. 주기가 4래요. 주기가 4니까 F14를 구하려는데요. 와우. 1에서 더 나아가면 4를 더해서 5랑 같고요. 5는 4를 더해서, 왜냐면 값이 더한 만큼 같으니까 5가 가리치는 값이나 9가 가리키는 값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4를 더하면 13이랑 같아요. 그러니까 바로 F13이 1이고, 아이고, 14 구하라고 그랬구나. 여기다가 괜히 4를 더했네. 더 이상은 F14가 더 이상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더해야겠구나. 4를 더하면 6, 또 4를 더하면 10, 그리고 이거 지우고요. 그 다음에 14. 아, 얘가 같았군. 그래서 답이 2가 되는 거예요. 자, 9번. 주기가 3이다. 아, 그렇구나. 세 칸씩 크구나. 자, 이제 좀 본격적으로 그래프가 나오는데 fx가 2x제곱이래요. 그러면 자, 어떻게 그릴까? 자, 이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되죠? 자, fx가 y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y는 2x제곱을 그릴 거야. 자, 2x제곱은 0 넣었을 때 0이고 1 넣었을 때 2고, 그래서 곡선. 어디서만? 0부터 3까지만. 자, 원래 곡선은 이렇게 생긴 놈인데요. 0부터 여기 3. 3을 넣으면 얼마냐? x에다 3 집어넣어요. 2 곱하기 3제곱 10, 18. 좀 비율은 안 맞지만 18. 어디만 믿냐면요. 이렇게 지워요. 0부터 3까지만 믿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얘가 반복되는 거야. 세 칸마다 똑같이. 자, 이걸 지울게요. 세 칸마다 똑같으니까 이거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돼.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렇게 생긴 모양을, 자, 여기가 6, 여기가 9, 아, 괜히 그걸 했구나. 자, 다르게 푸는 방법도 알려줄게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반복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근데 12 계산을 하려면은 참 10하고 같은 값들은 쭉 연결하면 얘하고도 같고 얘하고도 같고 얘하고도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값을 찾는 게 문제인데 그래프 없이도 찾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 그래프만 참고로 해서 보고, 자, F10을 본격적으로 찾아보자. 자, 주기가 3이므로 여기다 3씩 더해도 되지만 3씩 뺀 것도 같아요. F10하고 같은 값은 3을 빼니까 7, 또 7하고 같은 값은 3을 빼니까 4, 또 3을 빼니까 1하고 같은 거야. 그러면 우리가 정해진 범위 0하고 3 사이에서 1로 왔지? 그럼 여기다 1을 대입한 값이 답이에요. 그래서 2가 되겠어요. 그래프는 참고하고요. 주기가 주어지면 그 주기를 더하고 뺀 거는 전부 다 같다. 자, 벌써 10분이 지났는데요. 자, 그래서 너희들은 밑에 있는 문제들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12번까지 열심히 풀어보도록.